짠!
Cheers.
Cheers!
예뻐서 힙하게 딱 이렇게 알잖아요.
예뻐서?
<laughs>
드림 크리에이터니까.
디월트를 사랑하고 아끼는 분들의 꿈과 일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드림 크리에이터 전진소녀가 간다! 두 분이랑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장소를 이동했는데 특별한 곳이라고는 하는데 감 잡히세요? 여기가 어딘지?
가보시면 아주 좋아할 거예요.
정말이에요?
네.
지금 귀한 두 분들 모셔놓고 <laughs> 저 민망한 짓 하지 말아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현장으로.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뛰어갈까요?
여기 캠핑장 아니에요? 좋아하세요? 캠핑 두 분?
아우, 많이 좋아합니다.
아, 즐겨 하세요?
네네, 네네.
야, 이 느낌 좋은데?
어우, 좋네요.
오늘 세 분만의 감성으로 여기를 좀 꾸며주세요, 디월트로.
네. 그럼 같이 한번 꾸며볼까요? 캠핑장을 같이 꾸며봤어요, 두 분이랑. 우리가 여기서 제일 핫한 것 같아요. 꾸며보니까 좀 재밌었나요?
너무 좋고 일단 분위기 자체가 좀 전문적인 느낌.
음료수 한번 짠 하면서 토크 시작해볼까요?
아, 좋죠.
짠!
Cheers.
Cheers! 음료수도 마셨으니까 본격적으로 인터뷰 한번 해봅시다. 목공일의 매력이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이제 음악 전공했다 보니까 빈 악보에 이렇게 음표를 쓰고 새로운 음악을 만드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구조를 만들고 아예 없던 공간을 새롭게 꾸민다라는 개념이 제일 매력적인 파트가 아닌가.
역시 예술가라서 비유가 남달라요, 지금.
저희가 이제 새로운 거를 build up을 하는데 매 현장마다 이제 같은 디자인이 아니고 항상 새로운 거를 이제 만들어 나가고 있잖아요. 한 현장 한 현장 하면서 이제 성취감도 많이 느끼고 그런 부분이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술가들이다 보니까 알 거예요. 이 창작의 고통을. 목공일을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간다는 그 어려움. 현실이랑 로망이 그 차이가 좀 있긴 하잖아요. 그죠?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현장 일이라는 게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게 없고 체력적으로나 뭐 정신적으로나 두 가지가 다 소요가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맞아요. 진짜 공감. 대표님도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클라이언트랑 이제 너무 잘 맞아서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현장이 있는 반면에 그 번외에 이제 제 맘과 그의 맘과 같지 않아서 괴로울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죠? <laughs> 그죠? 벌써 <laughs> 벌써 울고 계셔요.
예. 네. <laughs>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 목공일에 두 분 다 매력을 느끼셔가지고 이렇게 온 게 신기해요. 왜냐면은 예술고등학교에서 1학년, 3학년 이제 선배 후배로 만났는데 지금은 또 이제 같은 업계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인테리어 쪽으로 미술했던 친구들이 넘어오는 경우는 사실 많이 있어요.
아, 정말요?
네네, 많이 있는데 저는 이제 피아니스트였지 않습니까?
아, 이제 얘는 흔한데 나는 다르다.
예. 그죠. 얘는 사실 유니크하지가 않아요.
<laughs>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제 피아니스트, 재즈 피아니스트가 갑자기 목수를 한다? 이거가 사실 되게 멋있지 않나요?
본인 얘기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하는 <laughs> 재즈 피아니스트가 멋있지 않나요?
공연할 때 관객에다가 제가 저 사실 목수입니다.
네.
딱 하면 박수를 막,
<laughs> 이 피아노 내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 피아노까지는 안 됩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피아노를 그만두고 목공으로 넘어온 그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는지.
삶이 무너져서
헉, 왜?
연습실 같은 거를 했었는데 건물주가 나가라고 해서 쫓겨났습니다.
네네네. 어머.
그래서 인력 사무실을 먼저 갔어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잡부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이제 뭐 커피 마시고 봉고차 타고 다니고 이런 식으로 체험하다가 이제 목수로 자리가 잡힌 거죠, 지금은.
아, 정말 근데 진짜 찾아 나가신 케이스네요.
그죠? 예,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다 보니까.
피아니스트, 화가가 아닌 목수로서 일을 하면서 생긴 나만의 철학이 있다.
제가 앨범을 만들 때 남들은 몰라요. 아니, 이 부분을 왜 다시 녹음을 하려고 하냐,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저는 재녹음을 요구를 해요. 이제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이 나도 납득이 돼야, 예, 소비자도 납득이 된다. 예, 그게 철학입니다.
아, 딱 본인만의 기준에 딱 만족해야 하고 모두가 만족해야 된다 이거네요.
그죠, 그죠.
진짜 예술가 스타일이시네요. 머리 많이 뜯으실 것 같아요. 이건 아니야! 이러면서 이딴 건 마감이라고 할 수 없어! 이러면서 베토벤처럼.
작업할 때는 머리를 묶고, 예.
네. 아, 그래서 머리를 기르시는 건가 봐요. 머리를 많이 뜯으시겠어요.
머리를 기르면 약간 더 프로페셔널 같은 모습이 연출이 돼요.
<laughs> 아, 근데 뭐 이렇게 해야 되나요? <laughs> 대표님은 본인만의 기준이 있는지.
목공 파츠에서도 마감이 잘 떨어져야 그 다음 페인트 파트에서도 그 다음 마감이라는 게 있는데, 목공에서 이제 뼈대를 제대로 못 세우면은 그 다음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괴롭죠. 그래서 마감을 제일 우선으로 보고 저도 항상 현장에서 recheck하는 이 습관이 있어요.
이쯤에서 우리 디월트 공식 질문 하나 드릴게요. 나에게 공구란?
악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악기를 통해서 제가 음악을 표현하듯이 연장이나 공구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디자인들을, 예, 공간을, 예, 꾸미고 표현하는데 되지 않나.
화지에는 이제 뭐 붓과 물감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고 치면은 공간을 이제 꾸밀 때는 공구를 통해서 생각과 상상을 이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제 손이라고 생각해요.
악기와 손이 되는 공구인데 디월트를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예뻐서?
예뻐서
예쁜 거 바꿔 하나 더 가본다면?
외국 영화에 그 자동차가 로봇으로 변신한 영화가 있어요.
아, 그럼요.
범니 있어요.
네, 네.
아, 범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인데 검노 딱 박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얘는 무조건 이제 이 스타일로만 유지가 된다면 풀 세트으로 갈 것이다. 꿈을 키워왔는데 결국에 이렇게 돼버렸네요.
<laughs> 어떻게 된 건데요?
거의 모든 장비를 구비하고 있고 또 쓰다 보니까 장점들이 많이 부각이 됩니다. 뭐 일단 뭐 엔진 성능이라든가 토크수라든가 이런 것들도 타 브랜드에 비해서 딸린다라는 느낌은 사실 받지는 않고 있고 중요한 건 신제품 출시가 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뭔가 좀 이 약간 비비기가 힘들 것 같다라고 하면 바로 신제품 출시가 즉각 즉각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좀 부족한 부분들이 바로바로 피드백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죠.
오. 그 니즈를 바로 파악하고 바로 나오기 때문에 그 인테리어 목공 쪽은 좀 디월트가 잘 맞는 편인가요?
네, 그게 제일 좋은 점 같습니다.
호환성이 너무 좋아갖고 디월트 자체가 제품이 뭐 배터리를 뭐 충전을 해놨다가 이제 또 떨어졌을 경우도 있는데 뭐 체결하는데도 웬만해서는 뭐 어려운 점이 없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예.
시공하시면서 어우 좋다 든든하다 했던 적이 많으시겠어요?
목공 같은 경우가 조금 디월트랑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 브랜드에 비해서 약간 이제 경량화된 모델들이 좀 많이 있고, 그다음에 제일 제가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건 없겠지 하는 것들 가끔씩 출시를 해요.
맞아요. <laughs>
타 브랜드에 비해서 이제 수공구 쪽도 되게 많이 있고 액세서리 쪽도 되게 많이 조금 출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연장 공구 브랜드 쪽에서 이 정도 액세서리랑 조금 특이한 이런 것들을 발매해 주시는 게 이 브랜드를 선택하기 잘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디월트는 목공도 목공이지만 다른 라인업들도 되게 빵빵하기 때문에
뭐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풍기라든가 아이스박스 내지는 이제 저희가 항상 끼고 다니는 스피커.
저 스피커!
네네.
제가 저거 하나 사고 정말 1년 동안 정말 주구장창 들고 다녔거든요.
네네. 네.
진짜 덤덤합니다.
저는 뭐 그냥 끼고 다니죠, 이제는. 예. 뭐 어깨에다가 뭐 이렇게 힙하게 딱 이렇게 알잖아요.
<laughs> 망망.
예.
괜찮아. <laughs> 여기에 달려있는 거, 아, 한 수 위시네요. 두 분에게 디월트란 어떤 의미인지
저한테는 하나의 장난감 같은 존재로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뭐 이렇게 새로운 공구를 만나면 일단 다 뜯어보고 이렇게 해서도 써보고 저렇게 해서 써보고, 그래서 저한테는 그런 놀이를 할 수 있는 장난감 같은.
살짝 두 분에게서 떼어놓을 수 없는 존재네요, 디월트가 지금.
그렇죠.
연장도 그렇잖아요. 뭐 쓰다 보면 이제 하나둘씩 이제 고치고 갈아야 될 때가 이제 오는데, 저 또한 뭐 그런 부분에서 항상 발전을 더 하고 싶어서 노력도 많이 하고 있고 개선을 해나갈 부분들에 대해서도 항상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하고 디월트하고는 같이 성장하는 동반자 같은, 제가 어딜 가도 따라오는, 예, 그리고 어딜 가도 제가 데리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친구, 예, 드림 크리에이터니까요. <laughs> 네네, 네.
<laughs> 네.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팀제이 목수 팀장으로서 디자인 브라더스 대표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이 있다면?
내가 목공에서 이루고 싶든 음악적으로 이루고 싶든 이런 꿈들이 최종적으로는 뭐 최고를 사실은 상징을 하는 건데, 제가 그 근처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최대한 성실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감을 저도 납득이 되게 해서 그 근처까지 가보도록 노력을 디월트와 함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팀제이라는 이제 목수 팀이 최고까지 갈 수 있도록 최고 근처.
최고 근처. 겸손, 약간 겸손.
<laughs> 최고 근처까지만 그렇게 가는 게 이제 앞으로의 목표신 거네요.
최고 근처. 네. 네네.
그럼 대표님은 앞으로의 꿈이 있나요? 디자인 브라더스에?
성장을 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조금 젊은 친구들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만들고 싶어요.
디자인 브라더스도 나중에 이렇게 뭔가 젊은 친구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팀이 됐을 것 같아요, 정말로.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근처까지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보다 아래.
<laughs> 아, 거기도 질서가 있나요?
그럼요. 하늘 같은 선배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나가야 됩니다.
알겠어. 팀제이 디자인 브라더스?
그렇죠.
아, 이렇게. 저는 그러면 살짝 돌아갈게요.
아, 네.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돌아서
<laughs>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제가 이벤트 안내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현장에서 디월트 제품을 사용하면서 있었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현장에서 갖고 싶었던 디월트 제품과 갖고 싶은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는 디월트 20V 충전 스틱 청소기와 5분에게는 충전 공구의 새로운 패러다임 파워 스틱 배터리를 드립니다.
청소기 제품을 최근에 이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와이프가 너무 좋아해요. 예, 성능이 너무 좋아. 밀기도 좋고 가볍게 흔들기도 좋고 하니까, 예, 그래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무선이고, 예, 차량 청소할 때도 이 브러쉬로 해갖고 그 에어컨 자리 이렇게 청소하기 너무 좋고요.
그죠. 아,
이게 제일 좋다, 이게.
그렇죠. 얘는 이제 매트 청소라든가 시트 청소, 예, 잘 구석구석 잘 들어갑니다, 얘가.
이거 제가 한번 써봤는데 진짜 다 빨아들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근데 또 가볍고 무선이니까 진짜 이거는 인정인 것 같아요.
네네.
오늘 이렇게 두 분 같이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드림 크리에이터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